안녕하세요. 행복한 전도자의 전도 이야기 행전이 시간입니다. 우리 행전이 시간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 말하고 전도 선교 세계복음화 귀한 현장을 함께 공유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아침에는 저와 여러분이 함께 우리 김준곤 박사님의 백문일답 함께 이렇게 묻고 대답하고 또 대답하고 우리가 함께 또 질문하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 힘을 얻는 시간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 함께 고백해 보십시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만이 그리스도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김준곤 박사님의 그 백문백답이라고 하는 여러분 그 내용을 보면 모든 질문의 해답은 예수 그리스도죠. 그래서 제가 우리 생의 주인이 누구십니까 하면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대답해 보세요. 그런데 제가 쭉 한 몇 가지만 함께 우리의 모든 현장에 해답은 그리스도시고 그리스도만이 모든 문제 해결이시고 그리스도만이 완전하고 영원하고 유일한 우리 해답이십니다. 자, 우리 백문일답 중에서 몇 가지만 해보겠습니다. 우리 생의 주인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우리 삶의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왜 여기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의 인생의 목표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어떻게 하면 죄사함을 받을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묻는 말에 예수 그리스도로 답하고 계시죠? 어떻게 하면 미움을 사랑으로 바꿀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어떻게 절망에서 소망이 생길 수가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병든 자에게 전해줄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죽어가는 자에게 전해줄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나쁜 사람이 좋게 되는 비결은 무엇입니까? 행복한 가정이 되는 비결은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의 부모님과 가족 모두가 누구를 알기 원하십니까? 모두 대답하고 계시죠? 예수 그리스도. 일본 사람들에게 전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중국 사람에게 전해야 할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전 인류에게 전해야 할 복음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누가 젊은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누가 우리를 위하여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전 세계 인류에게 전해줘야 될 복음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민족 복음화의 비전은 누가 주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분은 누구십니까? 누가 나의 목자입니까?
누가 우리 삶의 진정한 주인이 되십니까? 누가 이 땅에 도움을 주십니까? 이 땅에 누구를 전해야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 이 세상 가운데 함께 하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잘 하고 계시죠? 누가 우리의 아픔을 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누가 우리의 고민을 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누가 우리의 고민을 해결해 주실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죽도록 사랑하시는 그분의 이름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죽도록 사랑해야 될 그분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누구에게 회개해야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영원한 찬송의 주인은 누구십니까? 우리가 목소리 높여 찬양해야 될 분은 누구십니까? 이 시간에도 찬양해야 될 그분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가 섬겨야 될 대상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해서 백문백답이 쭉 나오는데요. 이 내용은 이제 인터넷에서도 여러분 쉽게 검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모든 문제 해답자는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우리가 섬겨야 될 대상이고, 또 죄, 저주, 심판, 사탄, 지옥의 문제 그분만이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는 예수가 그리스도시다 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하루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고백하시면서 오늘도 이 언약 잡고 기도하면서 성령 충만함, 이 고백을 하면요 사단이 굉장히 두려워 벌벌 떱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할 때요 사단이 결박돼요. 왜? 2000년 전에 이미 그리스도이신 주님의 부활을 통하여 머리가 깨졌거든요. 오늘도 그 이름의 왕권을 사용해서 오늘도 여러분 영적 전쟁에 승리하시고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오늘도 화이팅 하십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도 부활하신 주님 안에서 주님과 함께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하십시다. 오늘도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과 함께 저와 여러분 함께 화이팅!
예수는 내 힘이요 나의 기쁨 내 참 소망 그 이름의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예수는 내 힘이요 나의 기쁨 내 참 소망 그 이름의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오직 주만 따라갑니다. 오직 주만 높임 받으소서. 내 평생에 그 이름을 그의 선하심을 세상에 노래합니다. 그 이름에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여러분 잘 들으세요. 예수님이 진리예요, 길이에요, 생명이에요. 모든 것의 모든 것이에요. 알파와 오메가예요. 만유의 주예요. 만왕의 왕이에요. 진리의 왕이에요. 진리가 어디 있습니까? 진짜 생명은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가야 될 길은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먹고 살 생명의 양식은 어디 있습니까?
내가 사나 죽으나 그 이름을 위하여 내 모든 것 다 드리니 나를 받으소서. 오직 주만 따라갑니다. 오직 주만 높임 받으소서. 내 평생에 그 이름을 그의 선하심을 세상에 노래합니다. 그 이름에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나의 평생에 그의 선하심을 세상에 노래합니다. 주의 크신 능력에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내 삶의 이유라.